안녕하세요, 여러분. 국산차 1년 보증업체 굿모닝총각들 매니저 유한나입니다. 오늘은 더 뉴 K9 함께 찾아보려고 가져왔어요. 새로 들어온 신규 매물들 중에서 좋은 차만 골라서 한번 소개해 볼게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저희 딜러만 볼 수 있는 전산이죠. 오늘 더 뉴 K9만 검색했을 때 매물 19대 들어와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가성비 좋고 튼튼한 차량 한번 소개해 볼게요. 차 보시다가 마음에 드시는 차 있으시면 꼭 차량 번호와 함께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항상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오늘 보실 첫 번째 차량은 22년식 주행거리 16,000km, 판매가격 4,750만원, 검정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이 없죠. 사고 없습니다. 미세 누유 없는 깨끗한 차량이죠. 너무 좋은데요. 무사고에 무교환, 하자 잡을 데가 없이 너무 깨끗하죠. 시트 컨디션도 보세요. 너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head-up display, 전동 트렁크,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tread 좀 남아있고 타이어 휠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요. 뒷좌석에 열선 시트 walk-in 들어가 있고 앞좌석에 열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컨디션 가지고 있네요. 22년식 주행거리 16,000km, 판매가격 4,750만원. 무사고 무교환, 관리 상태 좋았고 내부 컨디션도 너무 좋았습니다. 가격대도 나쁘지 않은데 이 정도 컨디션 어떠실까요? 연식에 비해서 주행거리도 너무 좋고요. 3.8 가솔린 사륜구동 플래티넘 베스트 셀렉션 검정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보실게요. 이번 차량은 22년식 주행거리 46,000km, 판매가격 4,099만원, 검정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이 렌트 있네요. 사고는 없습니다. 무사고에 무교환, 미세 누유 없는 차량. 렌트 이력이 있지만 무사고에 무교환, 차량 관리 상태는 너무 좋죠. 시트도 깨끗하고요. 뒷좌석에 열선 시트 walk-in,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 전동 트렁크, 타이어 tread 많이 남아있네요. 타이어 휠 깨끗하고 차키는 2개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사진이 흐릿하지만 들어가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까지 이런 옵션 가지고 있어요. 22년식 주행거리 46,000km, 판매가격 4,099만원. 보증기간도 남아있고 차량 관리 상태는 너무 좋았죠. 렌트 이력이 있는 것을 제외하면 전체적인 컨디션이나 가격이 너무 좋은데요. 나는 그런 거 상관없다, 차량 관리 상태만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차는 좀 추천드리고 싶네요. 일단 가격이 너무 좋습니다. 전체적인 컨디션에 비해서. 3.8 가솔린 플래티넘 등급의 검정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22년식 주행거리 16,000km, 판매가격 4,899만원, 검정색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이 렌트가 있네요. 사고는 없고 미세 누유 없습니다. 역시 렌트 이력이 있지만 무사고에 무교환 깨끗한 차량이죠. 타이어 휠도 스크래치 없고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내비게이션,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 좋아요. 깨끗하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주행 보조 시스템, 뒷좌석에 열선 시트 walk-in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 전동 트렁크, 시트 컨디션 좋아요. 깨끗하고요. 바퀴는 보이는 건 지금 여기 하나 보이네요. 이런 컨디션 가지고 있습니다. 22년식 주행거리 16,000km, 판매가격 4,899만원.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죠. 차량 관리 상태는 하자 잡을 데가 없었습니다. 렌트 이력이 있었지만 차량 관리 상태는 좋았죠. 3.3 가솔린 터보, 사륜구동 플래티넘 베스트 셀렉션, 검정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22년식 주행거리 48,000km, 판매가격 4,770만원, 검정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렌트 있네요. 사고는 없습니다. 미세 누유 없는 차량. 렌트 이력은 있지만 또 무사고 차량이고 관리는 잘 되어 있죠. 타이어 휠도 까진 데 없이 깨끗하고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내비게이션, 앞좌석에 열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까지거나 해진 데 보이지 않고 깨끗하죠. 듀얼 모니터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 뒷좌석에 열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가 있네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동 트렁크, 앞좌석 시트도 깨끗하고요. 바퀴 두 개 보입니다. 이런 컨디션 가지고 있습니다. 이 차 상세 스펙 확인할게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요. 출고시 가격 7,740만원, 출고시 옵션, 슈퍼비전 클러스터, 뒷좌석 듀얼 모니터, VIP 컬렉션 들어가 있습니다. 렌트 이력이 있었지만 무사고 무교환, 누유도 한 건 없이 너무 깨끗했고 차량 관리 상태도 좋았습니다. 옵션 상태도 좋고 가격대가 나쁘지 않은데 렌트 이력이 좀 아쉽네요. 3.3 가솔린 터보 사륜구동 플래티넘 베스트 셀렉션 검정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22년식 주행거리 79,000km, 판매가격 5,050만원, 흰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 없어요. 미세 누유 없는 차량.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죠. 외관 모습도 좋습니다. 시트 컨디션 너무 좋죠. 깨끗하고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헤드업 디스플레이, 블랙박스, 전동 트렁크, 타이어 tread 많이 남아있네요. 타이어 휠 깨끗하고 앞좌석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차키는 보이는 건 지금 하나 보이네요. 앞좌석에 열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까지 이런 옵션들 들어가 있네요. 22년식 주행거리 79,000km, 판매가격 5,050만원. 보험이나 사고 이력 전혀 없고 렌트 이력도 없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죠. 가격이 조금 아쉬운 면은 있네요. 3.8 가솔린 사륜구동 마스터즈 베스트 셀렉션 등급의 흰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22년식 주행거리 69,000km, 판매가격 4,590만원, 검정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렌트 있네요. 사고는 없습니다. 미세 누유 없는 차량. 무사고 무교환 렌트 이력이 있지만 관리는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깨끗하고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동 트렁크, 타이어 tread 많이 나와 있죠? 타이어 휠도 깨끗하고 앞좌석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뒷좌석에 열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가 있네요. 메모리 시트, 차키 2개 보이고요. 앞좌석에도 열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22년식 주행거리 69,000km, 판매가격 4,590만원. 렌트 이력이 있는데 장기 렌트, 1인 장기 렌트 이력이 있습니다. 차량 관리 상태는 너무 좋았죠? 사고 없고 누유단건 없이 깨끗했습니다. 3.3 가솔린 터보 사륜구동 플래티넘 베스트 셀렉션 검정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22년식 주행거리 19,000km, 판매가격 5,300만원, 흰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이 없습니다. 사고도 없고요. 미세 누유 없는 차량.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죠? 용도 변경도 없었고 무사고에 무교환. 시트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 좀 남아있죠? 타이어 휠도 스크래치 없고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메모리 시트, 전자 파킹 브레이크, 썬루프 추가되어 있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런 컨디션 가지고 있습니다. 차키 2개 있네요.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 walk-in 들어가 있습니다. 22년식 주행거리 19,000km, 판매가격 5,300만 원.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보험 이력도 0원으로 관리 잘 되어 있고 베이지 시트에 선루프, 슈퍼비전 클러스터, 빌트인캠까지 옵션 상태가 너무 좋았죠. 비흡연 차량이라 더 깨끗하겠어요. 이 연식에 비해서 주행거리도 너무 좋습니다. 흰색 차량이었죠. 3.8 가솔린 사륜구동 플래티넘 베스트 셀렉션 등급의 흰색 차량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차 마지막으로 영상 마무리할게요. 오늘 보신 차 중에 마음에 드시는 차 있으셨을까요? 꼭 차량 번호와 함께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굿모닝 총각들이었습니다. 더 좋은 차 가지고 다시 올게요. 안녕!